반대쪽 늘려주시고. 자, 오른손부터 위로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
같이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
노래하시면 같이 노래는
당신 모습
같이 내려올게요.
길이
없어라. 가지 말라고 어깨 돌리게 오른손 하지 말라고 애원해. 반대손 떠나버린 너. 자, 이까지 해서 소리 질러주세요. 이야! 다시 한번 이야! 자, 손 위로, 양손 머리 위로.
아무 소용이 없으라.
자, 다시 한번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
같이 내려올게요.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면서, 그렇죠? 다시 한번. 자, 내려오면서 옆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일 없는 내 마음.
자, 옆 사람한테 같이 해줘서 행복했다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반대로 떠나버린 너. 자, 다시 한번 소리. 이야! 다시 한번 이야! 그렇죠?
아무 소용이 없으라.
자, 손을 많이 흔드세요. 내 몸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몸 전체를 흔드는 느낌으로 같이 내려올게요.
서나 당신 생각,
다시 한번
떠오르는 당신 모습,
같이 내려오면서 다시 옆 사람.
일 없는 내 마음.
자, 손 위로 숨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다시 숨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자, 오늘.